할렐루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노래를 부르자. 날마다 행복한 노래를 부르는 온천중앙교회 7월 두 번째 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마리아 78 여선교회 헌신예배가 10일 오후 7시 30분 글로리홀에서 있습니다. 온양 3구역 주최 예배가 19일 오후 7시 30분 글로리홀에서 있습니다. 지방교역자회의가 14일 오전 11시 아산 농아교회에서 있습니다. 영유치부 아동부 여름성경학교가 가디언즈 하나님 나라를 지켜라 라는 주제로 영유치부는 15일부터 16일, 아동부는 21일부터 23일까지 진행되어집니다. 은혜로운 여름 행사가 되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함께 중보합시다. 여름 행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사 부흥의 통로가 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의 비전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복음 전도자가 되게 하소서. 신인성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세상의 희망이 되며 우리의 기도와 헌신이 담긴 나와 우리의 성전이 되게 하소서. 이번 주 제단 장식은 김민섭 원예림 집사님이 장녀 김서아 영아의 생일 감사로 봉헌하셨습니다. 이번 주 골든벨은 이정규 권사님이 가정이 온천중앙교회를 섬김에 감사로 섬기셨습니다.
찬양의 제사 드리며 성소로 들어갑니다. 우리 모두 주님께, 우리 모두 주님께 제사를 드리네. 기쁨에 할렐루야.
이번 주 토요일부터 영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다음 세대 믿음의 자녀들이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중앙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